혈육보다 진한 정이 존재할까요? 우리는 가족을 위해 무엇을 희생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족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자신의 일상을 바꿀 용의가 있다고 대답할 겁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놓치게 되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여동생의 국제결혼을 막으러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마주한 것은 예상치 못한 따뜻함과 배려였고 자신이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꿈이었습니다. 남의 나라로 시집가는 여동생이 걱정되어 반대하러 갔다가 정작 자신이 그 나라에 정착하고 싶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게 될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걱정하고 보호하려고 할 때 정작 나 자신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 말이죠. 그리고 혹시 내가 선입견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은 없는지 스스로 돌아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가족의 선택에 대해 어디까지 개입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 저는 엘리사 트라우마니의 라트비아 리가 출신이에요. 모두가 부럽다던 시청 예산 담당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엔 어머니와 여동생 아냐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만으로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평범한 일상에 폭탄이 터졌죠. 영상통화 화면 속 아냐가 웃고 있었어요. 언니, 나 결혼해. 라는 말이 나오자마자 저는 멍해졌어요. 결혼, 그것도 한국 남자와? 지금까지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말이에요. 너 미쳤니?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아냐의 밝은 미소를 보니 차마 내뱉을 수가 없었어요. 아냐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언니, 민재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우리 부모님도 만나보라고 하셔. 부모님이라니요? 벌써 인사까지 드렸다는 말인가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인터넷에서 본 국제결혼 실패담들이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문화 차이, 언어 장벽, 경제적 문제. 모든 것이 불안하게 느껴졌어요. 아냐야, 너 정말 괜찮아? 그 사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 라고 묻자 아냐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언니, 나 이미 한국에서 1년 동안 일하면서 만난 건데, 언니가 너무 걱정 많이 하는 거 아냐? 1년이라니요. 제가 몰랐던 1년 동안 아냐는 이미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남의 나라로 시집가는 건 너무 위험해 라고 하셨을 거예요. 아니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어디든 괜찮아라고 하셨을까요?
어머니에게 이야기했을 때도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표정만 지으셨어요. 며칠 후 저는 결심했어요. 직접 가서 확인해보자. 아냐와 그 남자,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안전한지 말이에요. 항공권을 예약하면서도 가슴이 뛰었어요. 처음 가보는 동양, 전혀 다른 문화. 과연 우리 아냐가 행복할 수 있는 곳일까요? 인천공항행 비행기표를 손에 쥐었을 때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두려움 반, 기대 반이었죠. 아냐를 지키러 가는 건지 아니면 제 자신을 위한 여행이 될지는 아직 몰랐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예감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느낌은 놀라움이었어요. 공항이 정말 깔끔하고 현대적이었거든요. 자동화된 출입국 관리소에서 여권을 찍자마자 제 정보가 바로 나타나는 게 신기했어요. 영어로 된 안내방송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처음 방문하시는 승객께서는 라는 말을 들으니 정말 한국에 온 것 같더라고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정말 달랐어요. 고층 아파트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빠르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라트비아와는 완전히 다른 활기찬 모습이었죠. 티머니 카드라는 걸 공항에서 만들었는데 버스든 지하철이든 한 장으로 돼서 정말 편리했어요. 서울역에서 지하철을 갈아타려고 할 때였어요. 계단을 내려가는데 비틀거리는 남자가 제게 다가왔어요. 술에 취한 것 같았는데 무언가를 중얼거리면서 따라오더라고요. 순간 무서워서 몸이 굳었어요. 이때 젊은 경찰 한 명이 나타났어요. 현우라고 나중에 알게 된 분인데 조용히 그 남자에게 다가가서 영어로 "Sir, are you okay? Let me help you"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게서 떨어뜨렸어요. 현우 씨는 그 남자를 다른 경찰에게 인계한 후 제게 다가왔어요. "Are you hurt? I'm sorry about that. Can I help you find your way?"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한국어로 대답하려다가 결국 영어로 "I'm fine, thank you. I need to go to" 라고 목적지를 말했어요. 현우 씨가 웃으면서 "I'll help you get there safely" 라고 했을 때 처음으로 한국에서 안전함을 느꼈어요. 지하철 안에서 현우 씨는 계속 주변을 살피면서 제가 불편하지 않은지 확인했어요. 그럴 때마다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라고 한마디씩 배웠어요. 현우 씨가 직접 발음을 교정해주면서 "Perfect. Your Korean is good" 라고 웃어줬을 때 조금씩 긴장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서울 거리를 걸어가면서 놀란 점들이 너무 많았어요. 빨간 불일 때는 아무도 건너지 않고 기다리고 지하철에서는 사람들이 조용히 앉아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어요. 라트비아에서는 지하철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이런 질서정연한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현우 씨가 아냐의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을 때 저는 조금 망설였어요. 혹시 이것도 친한 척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요. 하지만 현우 씨는 무례하게 굴지도 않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길을 안내해줬어요. 그의 이런 행동에서 한국인의 예의를 느낄 수 있었어요. 현우 씨와 헤어지기 전에 명함을 건네받았어요. If you need any help, please contact me. Welcome to Korea. 라고 하면서 깊게 인사했을 때 제가 걱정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한국을 마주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첫 인상이 이 정도라면 아냐가 살기로 한 환경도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현우 씨가 알려준 주소로 찾아간 아파트는 깔끔하게 정리된 주택가에 위치해 있었어요. 인터폰을 누르자 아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언니, 드디어 왔구나. 문이 열리자마자 아냐가 뛰어나와 안겼어요. 그 뒤로 조심스럽게 나온 남자가 민재였어요. 민재는 생각보다 평범한 모습이었어요. 키도 보통이고 얼굴도 그냥 평범한 한국 남자였죠. 하지만 그가 인사하는 모습에서 뭔가 다른 게 느껴졌어요. 안녕하세요. 아냐 언니세요? 민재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깊이 고개를 숙였을 때 그의 진정성이 전해졌어요. 거실로 들어가자 민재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기다리고 계셨어요. 아버지는 차분한 미소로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하셨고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우리 아냐가 정말 좋은 언니가 있어서 부럽네요. 라고 하셨어요. 이런 따뜻한 환대는 라트비아에서도 쉽게 느낄 수 없는 거였어요. 아냐가 민재를 바라보는 눈빛이 특이했어요. 진짜 사랑에 빠진 눈빛이었죠. 민재도 아냐가 조금이라도 불편할까봐 계속 살피는 모습이었어요. 저녁을 먹으면서 민재 어머니가 아냐가 라트비아 음식을 그리워할까봐 요리법을 배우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민재 씨, 아냐와 처음 어떻게 만났나요? 라고 물었을 때 민재는 약간 부끄러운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어요. 아냐가 처음 한국 회사에 입사했을 때 같은 부서였어요. 처음엔 영어로 업무 이야기만 했는데 나중에 한국어 공부하는 걸 도와주면서 가까워졌어요. 민재의 시선이 아냐에게 머물러 있는 걸 보니 정말 진심인 것 같았어요. 민재가 아냐를 대하는 방식이 인상적이었어요. 무엇을 먹을지, 어디로 갈지 모든 결정을 아냐의 의견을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심지어 아냐가 한국어로 말할 때 막히면 영어로 말해도 된다고 자연스럽게 배려해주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 남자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녁 식사가 끝난 후 민재는 아냐와 제가 단둘이 이야기할 시간을 마련해줬어요. 언니와 오랜만에 만났으니 이야기하고 싶으실 거예요. 저는 아버지와 이야기하고 있을게요. 라고 하면서 자리를 비켜줬어요. 이런 세심한 배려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었어요. 아냐와 단둘이 남았을 때 저는 솔직하게 물었어요. 아냐야, 정말 괜찮은 거 맞지?
혹시 억지로 하는 건 아니고? 아냐는 제 손을 잡으며 웃었어요. 언니, 난 정말 민재가 좋아. 그리고 여기서 행복해. 민재 가족도 나를 친딸처럼 대해줘. 아냐의 눈빛에서 거짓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날 밤, 민재가 마련해준 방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제가 걱정했던 모든 것들이 기우였던 것 같았어요. 민재와 그 가족은 아냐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었고, 아냐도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어쩌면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나 싶더라고요. 처음으로 이 결혼이 잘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민재 어머니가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하셨어요. 라트비아 전통 빵까지 준비해 주신 걸 보고 감동했어요. 인터넷으로 조리법을 찾아서 만들어 봤어요. 맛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라고 하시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정말 아냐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려는 노력이 보였어요. 아침 식사 후 아냐가 서울 시내를 구경시켜주겠다고 했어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데 사람들의 질서정연한 모습이 또 한 번 인상적이었어요. 라트비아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거든요. 특히 노약자석에는 젊은 사람들이 절대 앉지 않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명동거리를 걸어가는데 늦은 시간임에도 혼자 걸어가는 여성들이 많았어요. 아냐야, 여자가 혼자 이 시간에 돌아다녀도 괜찮아? 라고 물었더니 아냐는 웃으며 언니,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야. CCTV도 엄청 많고 경찰도 바로바로 와. 라고 대답했어요. 제가 현우 씨를 만났을 때의 경험이 생각났어요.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데 옆 테이블에 할머니가 지팡이를 놓고 계시는 걸 보고 지나가던 젊은 남자가 바로 주워드렸어요. 이런 사소한 친절이 일상이라는 게 신기했어요. 라트비아에서도 친절한 사람들이 많지만 여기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다음 날에는 민재의 회사 근처를 구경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직장인들이 우르르 나오는데 신기한 점을 발견했어요. 남자 직원들도 여성 동료에게 문을 열어주고 무거운 짐은 자연스럽게 들어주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자연스러운 매너가 한국 문화의 일부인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민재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걱정이 많으시죠? 딸을 타국으로 보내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네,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됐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때 민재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나요. 아냐도 처음에 많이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곳이 집처럼 편하다고 해요. 사람과 사람의 마음은 국경을 넘어서는 법이에요. 다음날 아냐가 동네 마트를 데려가 줬는데 계산대에서 일어난 일이 제 마음을 바꿔놓았어요. 앞에 계시던 어르신이 카드 사용법을 몰라서 당황하셨는데 계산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리는 모습이었어요. 심지어 뒤에 기다리는 사람들도 짜증내지 않고 기다리더라고요. 이런 장면이 라트비아에서는 흔하지 않은 일이었어요. 주말에는 민재가 가족 모두를 경복궁 구경에 데려갔어요. 궁궐을 돌아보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설명해주는 민재의 모습을 보며 아냐가 이런 남자를 선택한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그는 단순히 외모나 경제력이 아닌 진정한 인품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날 밤방에 누워서 생각해봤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가진 편견들이 모두 잘못된 것 같았어요. 언어와 문화가 다르다고 해서 사람들의 마음까지 다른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한국에서 느낀 따뜻함과 배려는 라트비아 못지않았어요. 어쩌면 제가 다르다는 이유로 두려워했던 게 잘못된 생각이었나 싶더라고요. 이틀 후 현우 씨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시간이 괜찮으시면 서울의 명소들을 소개해드릴까요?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아냐는 민재와 중요한 일이 있다고 했고, 민재 부모님도 젊은이들끼리 시간을 가져보세요 라고 하셔서 나가게 됐어요. 북촌 한옥마을에서 만난 현우 씨는 경찰복 대신 평상복을 입고 있었어요. 훨씬 친근해 보였죠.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북촌과 인사동은 서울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곳이에요. 라고 설명하면서 길을 안내했어요. 골목골목을 걸으며 한옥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있을 때 현우 씨가 의외의 말을 했어요. 저는 사실 경찰이지만 문학을 좋아해요. 특히 동유럽 문학에 관심이 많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라트비아 문학도 아세요? 라고 물었더니 네, 아스피자의 시를 좋아해요. 내가 죽기 전까지라는 작품 알죠? 라고 대답했어요. 제가 대학 시절 가장 좋아했던 시인데 한국 사람이 알고 있다니. 그때부터 대화가 물 흐르듯 이어졌어요. 문학 이야기, 시 이야기, 그리고 어느새 제 과거 이야기까지 하게 됐어요. 사실 저는 어릴 때 외교관이 되고 싶었어요. 다른 나라의 문화를 연결하는 일을 하고 싶었죠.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공무원이 됐어요. 라고 털어놓자 현우 씨는 진지한 표정이 됐어요. 꿈을 포기하신 거군요. 하지만 지금 여기 계신 것도 어떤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현우 씨가 말했을 때 뭔가 가슴이 뭉클했어요. 한국에도 국제문화센터나 대사관에서 문화교류 담당자를 뽑곤 해요. 라트비아어와 영어, 러시아어를 할 수 있으시니 더욱 유리할 거예요.
라는 말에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커피숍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현우 씨가 자신의 노트를 보여줬어요. 시를 쓰는 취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펼쳐진 노트에는 한글과 영어로 쓴 시가 가득했어요. 저는 여러 언어로 시를 쓰면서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고 해요. 경찰로 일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 외국인들이 많거든요. 그들을 돕기 위해 시작한 공부가 취미가 됐어요. 현우 씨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묻어두었던 꿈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문화 교류, 언어, 문학, 모든 것이 제가 좋아하던 것들이었어요. 한국에서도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을 때 현우 씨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물론이죠. 지금이 바로 기회일 수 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날 헤어지기 전에 현우 씨가 말했어요. 엘리사 씨, 아냐 씨의 선택을 걱정하러 오셨지만 아마 이번 여행이 엘리사 씨의 인생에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정말 이번 여행이 단순히 아냐를 위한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라트비아의 어머니는 어떨까? 미지의 땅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정말 가능할까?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더 컸어요. 마치 닫혀있던 문이 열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편해지려는 찰나, 라트비아에서 충격적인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소식이었어요. 이웃이 전화했는데 어머니가 밤에 쓰러지셔서 병원에 계세요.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는 말에 머리가 하얘졌어요. 민재와 아냐에게 급히 상황을 설명했어요. 당장 리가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자 민재가 즉시 항공권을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빠른 항편은 내일 새벽 5시예요. 환승은 2번이고요. 라고 말하면서 예약까지 도와줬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도와주는 민재의 모습이 고마웠어요. 공항까지 가는 차 안에서 현우 씨에게 연락했어요. 상황을 설명하자 걱정 많이 되시겠어요. 어머니 건강이 빨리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오실 때 연락 주세요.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라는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리가에 도착해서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어머니는 의식은 있었지만 많이 약해 보이셨어요. 엘리사야, 괜찮아. 걱정할 일 아냐. 라고 하시면서도 손이 떨리시더라고요. 의사는 심장에 무리가 와서 입원이 필요합니다. 당분간 안정을 취하셔야 해요. 라고 설명했어요. 순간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떠올랐어요. 아냐가 말했던 대로 한국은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고 병원도 최신 시설이라고 했는데 병원비 문제부터 걱정됐어요. 라트비아의 의료비도 부담스러운데 집에서 어머니를 돌보기에는 제가 없는 동안 너무 불안해 보였어요.
혼자 사시는 어머니, 아냐는 한국에 있고 저는 그동안 이곳에 있었으니 어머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싶었어요. 다음 날 아냐에게 전화가 왔어요. 언니, 민재가 한국 병원에서 어머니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봤대요. 한국은 외국인 환자도 잘 받아주고 의료비도 생각보다 저렴해요. 그 말을 듣고 잠시 고민했어요. 어머니를 한국으로 모시고 간다면? 그날 밤 어머니와 긴 대화를 나눴어요. 어머니, 한국에서 치료받으시는 게 어떨까요? 저도 아냐도 곁에 있을 수 있고 의료시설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처음엔 망설이셨어요. 한국까지 가서 치료받아야 해? 라고 하시면서도 제 표정을 보시더니 내가 걱정이 되나 보구나 라고 하셨어요. 현우 씨에게도 조심스럽게 상황을 알렸어요. 그랬더니 한국 대학병원에 제 친구가 이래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라는 답장이 왔어요. 이런 작은 관심과 배려가 이 상황에서는 정말 큰 힘이 됐어요. 어머니의 상태가 조금 안정되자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라트비아로 다시 돌아가서 어머니를 돌볼지 아니면 한국에서의 가능성을 계속 탐색할지. 라트비아 직장에서도 개편이 예정되어 있어서 시기적으로도 애매했어요. 어머니와 이야기하던 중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하셨어요. 엘리사야, 너는 그동안 우리만 생각하며 살았구나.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로 내 꿈은 뒤로 미루고 어머니도 제가 외교관이 되고 싶었던 꿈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한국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았다면서? 엄마는 괜찮으니 너도 내 인생을 살아봐. 그날 밤 저는 오랜 시간 고민했어요. 가족에 대한 책임과 개인의 꿈 사이에서 말이죠. 하지만 어머니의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정말 이제는 제 인생을 살아봐도 되는 건가요? 어머니 상태가 많이 호전되면서 조심스럽게 한국 치료를 다시 제안했어요. 어머니, 한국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도 아냐도 있으니까 외롭지 않으실 거예요. 어머니는 한동안 생각하시더니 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가봐야지 라고 대답하셨어요. 한국행 준비를 하면서 현우 씨에게 연락했어요. 어머니와 함께 간다고 하자 공항으로 마중 나갈게요. 병원 예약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 라는 답변이 왔어요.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현우 씨가 마중 나와 있었어요. 어머니를 부축해서 차까지 모시는 모습을 보며 이런 친절함이 한국인의 특징인지 아니면 현우 씨만의 성격인지 궁금했어요. 어머니도 한국 사람들은 정말 친절하구나 라고 중얼거리셨어요. 병원 검사 결과는 생각보다 좋았어요. 한국 의사가 치료받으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하세요. 라트비아로 돌아가셔도 되지만 여기서 치료받으시는 게 더 효과적일 거예요. 라고 설명했어요.
의료비도 생각보다 합리적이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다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됐어요. 어머니가 민재네 집에 머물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민재 어머니와 어머니가 나이가 비슷해서인지 금세 친해지셨어요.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손짓 발짓으로 대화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여기 사람들이 정말 마음이 따뜻해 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실 때 마음이 뭉클했어요. 한편 현우 씨가 국제문화센터에서 채용한다는 소식을 알려줬어요. 라트비아어와 러시아어를 할 수 있는 직원을 찾고 있대요. 엘리사 씨에게 딱 맞는 자리 같은데요. 지원서를 보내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라트비아에서는 포기했던 꿈이 한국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어머니와 조용히 대화를 나눌 시간이 생겼어요. 어머니, 제가 여기서 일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라고 물었더니 어머니는 제 손을 잡으시며 엘리사야, 내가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게 내 소원이야. 아냐도 여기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너도 새로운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셨어요. 현우 씨와 함께 서울 곳곳을 다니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는 항상 배려심이 넘쳤고 제가 힘들 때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어요. 한국에서 새 출발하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라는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그날 밤 창문으로 들어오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라트비아에서 평범한 공무원으로 살던 제가 이제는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꿈을 꿀 수 있게 됐어요. 물론 두려움도 있지만 그보다는 설렘이 더 컸어요. 이제는 정말 제가 원하는 삶을 살아봐도 되는 것 같았어요. 면접 결과는 합격이었어요. 국제문화센터에서 문화교류 담당자로 일하게 된 거예요. 꿈만 같았어요. 현우 씨에게 첫 번째로 소식을 전했어요. 정말 축하해요. 엘리사 씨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네요. 라며 진심으로 기뻐해줬어요. 아냐의 결혼식 날이 다가왔어요. 어머니도 건강이 많이 회복되셔서 참석하실 수 있게 됐어요. 결혼식장에 들어서니 한국 전통 혼례와 서양식이 조화된 아름다운 장면이 펼쳐졌어요. 아냐가 한복을 입고 나타났을 때 정말 아름다웠어요. 민재의 부모님이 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대해주시는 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이제 우리 모두 가족이에요. 라고 민재 어머니가 말씀하실 때 정말 가족이 된 기분이 들었어요. 아냐는 행복한 신부가 되었고 저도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앞두고 있었어요. 결혼식이 끝난 후 현우 씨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엘리사 씨, 이거 받아주세요. 라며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반지가 들어있었어요. 프로포즈는 아니에요. 하지만 함께 나아가고 싶다는 약속의 표시예요. 엘리사 씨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을 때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어머니가 제 어깨에 손을 올리셨어요. 엘리사야, 내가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엄마도 행복해. 이제는 내 인생을 살아봐. 아냐도 여기서 잘 지낼 거고 나도 여기서 치료받으면서 손주들 볼 생각에 설레. 어머니의 허락과 축복이 제게는 가장 큰 힘이 됐어요. 한국에 정착하기로 결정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라트비아 집을 정리하고 한국에서 새로운 주거지를 마련했어요. 현우 씨가 도와주면서 한국 생활이 처음엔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와 민재네 가족, 그리고 아냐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해줬어요. 첫 출근 날 국제문화센터 동료들이 따뜻하게 맞아줬어요. 엘리사 씨 덕분에 라트비아 문화행사도 할 수 있겠네요. 기대하고 있어요. 라는 말에 책임감과 기대감이 동시에 들었어요. 제가 꿈꿔왔던 일을 드디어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날 저녁 민재네 가족, 어머니, 현우 씨와 함께 저녁을 먹었어요. 아냐가 웃으며 말했어요. 언니가 나 말리러 왔다가 결국 정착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모두가 웃었어요. 정말 그랬어요. 아냐를 걱정하러 왔던 제가 이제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됐으니까요. 현우 씨가 조용히 말했어요. 엘리사 씨, 이제 진짜 우리와 함께 평생 여기서 살 거죠? 저는 어머니와 아냐, 민재, 그리고 현우 씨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네, 이제 이곳이 제 집이에요. 라트비아를 떠나 한국에 온 것이 단순한 여행이 아닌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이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일부터 시작될 새로운 일상이 기대됩니다. 문화를 연결하는 일을 하면서 제가 가진 언어 능력과 문화적 배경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모든 순간을 나눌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라트비아에서 한국까지 여행해 온 저희 가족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걱정과 두려움으로 시작한 일이 오히려 가장 큰 축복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이런 따뜻한 스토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경험담이나 비슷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